저희 회사는 1984년도에 창립을 해서 현재까지 한 30여 년 동안 조명에 대한 제어를 하는 회사입니다. 예, 저희들이 지금 가지고 나온 출품된 작품은 조명 제어 시스템에 대한 조명 제어 유무선 시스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맨 왼쪽서부터 보시면 맨 왼쪽에는 이제 요새 굉장히 업그레이드된 스위치인 LCD 스위치가 나와 있고요. 그다음에 오른쪽에는 현재 계속 쓰고 있는 스위치를 약간 변형을 한 핑거 터치 스위치가 나와 있고, 전체적인 유무선 시스템을 지금 디스플레이 해놓고 있습니다. 네. 향후 계획은 지금 저희가 미국 쪽하고 중국, 필리핀 쪽에 에이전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 시스템이 수출이 되고 있고, 국내에는 지금 한 30여 년 동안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